안녕하세요. 고독한 전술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난 에메리 영상에 이은 에메리 감독 전술 성향과 감독에 대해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 이후에도 리그에선 다소 아쉬운 모습이지만 순위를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유로파의 제왕답게 유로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이번 시즌 비야레알 팬들은 에메리 감독에게 거는 기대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에메리 감독은 어떤 전술 성향을 가지고 있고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가에 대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술 성향입니다. 기본적으로 에메리 감독은 뚜렷하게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은 없는 감독이라 할 수 있는데, 뚜렷하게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이란 클롭의 게겐프레싱, 펩의 티키타카와 같이 뚜렷하게 본인이 선호하는 전술 플레이 스타일을 말합니다. 하지만 에메리는 위에도 말했다시피 이런 뚜렷한 전술 성향은 없는 감독입니다. 대신 상황에 맞는 혹은 상대에 맞추어서 맞춤 전술과 맞춤 플레이를 선호하는 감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도 빠지지 않고 선호하는 플레이가 있는데 바로 풀백의 공격적인 전진입니다. 그에 맞추어 양쪽 공격진에 위치한 윙어들도 클래식 윙어처럼 넓게 벌리기보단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거나 하프스페이스 위치에 있는 것을 선호하는 선수들을 주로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가 가장 성공적인 시기를 보내었던 발렌시아, 세비야 시절의 포메이션은 4-2-3-1 투볼란테 형태의 포메이션을 선호하였는데, 발렌시아 시절에는 뛰어난 패서였던 바네가와 박스투박스의 알벨다를 투볼란테로 고용해 점유 위주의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하였고, 세비야 시절에는 크리호비악과 이보라를 투볼란테에 기용해 단단한 수비진을 활용한 숏카운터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풀백과 윙어는 위에 언급했다시피 풀백들은 높은 위치로 전진했고 윙어들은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는 선수들을 주로 배치시켰는데, 눈에 띄는 점은 원톱들의 플레이 스타일이었습니다. 정통적인 스트라이커보다는 라인 침투 능력이 좋고 중앙에만 위치하기보단 사이드와 중앙을 오고 가는 것을 선호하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들이었는데, 발렌시아 시절에는 다비드 비야, 세비야 시절에는 바카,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카바니, 아스날에서는 오바메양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선수 운영과 배치를 통해 에메리 감독은 다음과 같은 공격 패턴들을 가져갔는데, 수비 지향적일 땐 선수 비후 좌우 윙어와 스트라이커의 빠른 침투 움직임을 통한 역습이 주요 득점 루트였고, 점유 시에는 중앙의 스트라이커가 사이드로 빠져주며 공간을 만들거나 풀백들의 높은 전진으로 상대 수비 라인이 넓어지면 사이에 생긴 빈 공간으로 좌우 윙어의 침투 움직임 이후 패싱 능력이 좋은 공격형 미드필더의 패스, 윙어의 마무리와 같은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이외에도 3백이나 4-4-2, 4-3-3 등의 포메이션도 자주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 이런 점들을 보았을 때 선호하는 포메이션이 있다기보다는 주어진 자원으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포메이션 혹은 전술 운영을 보여주는 감독이 바로 에메리 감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메리의 강점과 약점입니다. 위에도 많이 언급되어 있다시피 여러 전술과 포메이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능력이 에메리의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있거나 제한된 스쿼드를 운영해야 되는 중상위권 클럽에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발렌시아 시절에는 원톱이었던 비야와 공격형 미드필더의 다비드 실바가 각각 바르셀로나와 맨시티로 떠나자 4-2-3-1의 포메이션에서 4-4-1-1로 바꾸며 공격적인 전술 운영에서 수비적인 전술 운영으로 바꾸었고, 점유보단 역습 위주의 전술 운영을 보여준 사례가 있습니다. 다만 약점은 강점에서 비롯된 약점이라 할 수 있는데, 다재다능한 전술 운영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만의 뚜렷한 전술 운영이 없다는 점이 다소 약점으로 작용한다 할 수 있습니다. 무리뉴식 4-3-3, 클롭의 게겐프레싱, 펩의 점유축구, 시메오네의 두 줄 수비와 같이 강팀들을 이끌었던 감독들은 자신만의 전술 철학이 확고하며 팀을 옮길 때마다 전술을 바꾸기보단 자신의 전술 철학에 맞춘 영입과 전술 운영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들은 다른 상대들에 맞추어 전술의 변화를 주기보단 자신들이 잘하는 것을 더욱 잘할 수 있는 전술 운영을 가져가면 상대들이 그에 대응하는 전술 운영을 가져가게 유도합니다. 물론 이들도 경기에 맞춰 스쿼드에 변화를 주거나 운영 방식을 다르게 하지만 큰 틀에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운영을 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에메리 감독은 대응하는 편에 맞추다 보니 준비한 전술에 대한 합이 부족해 선제골이 먹히면 우왕좌왕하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캄프누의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와의 1차전 대승에 힘입어 1차전 에이스 디마리아에게 휴식을 주며 수비적인 운영을 가져왔지만 3골이 먹히자 뒤늦게 디마리아를 투입하며 경기 운영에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차라리 상대의 공격적인 전술 운영에 맞추어서 맞불 작전을 조금이라도 일찍 시도했다면 상대의 공격적인 운영을 다소 약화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다음 약점은 다소 부족한 선수 장악력입니다. 선수 커리어가 화려하지 않았던 감독들에게 주로 보이는 단점들인데, 스타 선수들을 잘 다루지 못하는 모습을 파리 생제르맹에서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안첼로티와 지단, 펩과 같이 스타 선수 출신들은 감독이 되어서 스타 선수들을 잘 다루는 모습들을 보여주지만 에메리 감독은 이런 부분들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이유로 강팀을 맡았을 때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합니다. 이러한 강점과 약점들이 합쳐지며 강팀에서는 비교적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지만 선수 운영이 제한적이거나 커리어가 화려한 스타 선수들이 적거나 없는 중상위권 팀에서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과연 이번에 맡은 비야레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앞으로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며 어떤 커리어를 보여줄지 많은 기대가 되는 감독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이 흥미롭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른 감독들의 이야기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